아! 아. 앉았는데 도대체 슝. 자, 여러분, 오늘은 빅베이트만 가지고 낚시를 하려고 합니다. 짜잔, 제 도시락통이에요. 빅베이트 도시락통. 바늘 크기 보세요. 이렇게 색깔 예쁜 형광색 녀석도 있고 이렇게 생긴 녀석도 있어요. 요거는 새 건데 오늘 뜯은 거예요. 세 개의 관절로 돼 있는 이렇게 생긴 녀석도 있어요. 그리고 이렇게 핑크색. 요 빅베이트만 가지고 원태클로 오늘 낚시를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. 원태클. 솔직히 뭐 잡을 수 있을지 확신은 없어요. <laughs> 아, 빅베이트가 뭔지 모르시는 분도 있으시겠죠? 빅베이트는 말 그대로 큰 거, 큰 루어예요. 실제 우리가 보통 사용하는 웜이나 그런 종류의 루어보다는 확실히 확연히 크죠. 제 손바닥보다도 커요. 이렇게 큰 루어를 가지고 배스를 공략해 보려고 합니다. 저도 빅베이트 낚시는 안 해봤는데 어, 한번 잡아보고 싶더라고요. 이렇게 큰 루어로 큰 고기를. 그치만은 이렇게 큰 루어를 쓴다 해서 다 큰 고기가 올라오진 않더라고요. 자, 그러면 나가보시지요. 뭐부터 쓸까요? 이 녀석부터 한번 써볼까요? 어, 갑자기 바람이 불기 시작했어요. 살랑살랑. 그냥 릴링하기만 해도 얘가 쫄렁쫄렁쫄렁쫄렁. 오! 이게 아무래도 일반 루어보다 무게가 훨씬 많이 나가기 때문에 캐스팅을 좀 신중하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내꺼! 우와! 내꺼! 우와! 우와! <laughs> 우와! <laughs> 우와! 여러분! 이거 보세요! <laughs> 우와! 첫 빅베이트 낚시에 첫 나온 배스예요, 여러분. 대박. 아, 수초 옆에 붙여가지고 살살 릴링했는데 고마세리 물어줬어요. <laughs> 만세! 와, 여러분, 빅베이트는 바늘이 이렇게 엄청 커서 항상 뺄 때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저도 방금 집게 가지고 해가지고 뺐어요. 헤. 처음으로 하는 빅베이트 낚시라 가지고 못 잡아도 된다는 생각으로 시작했거든요. 근데 이렇게 나와주다니 너무 좋습니다. 요 앞에 있는 요 수초 옆을 싹 끌고 왔는데 딱 물어줬어요. 요즘 왜 이렇게 날씨가 자꾸 이렇게 꾸물리한지 모르겠어요. 바람도 안 따뜻하고 오늘 좀 성그리한 것 같은데 아직 막 그렇게 춥지는 않아요. 이게 아무래도 루어가 크고 부피가 크다 보니까 캐스팅을 했을 때 착수음을 최대한 적게 내는 게 관건인 것 같은데 이게 잘 안 되네요. 무거워가지고 최대한 조용히. 여러분, 요거 가지고 한 마리 잡았으니까 이번에는 다른 걸로 써볼라고요. 쓰리관절을 썼으니 이번에는 투관절로 써보겠습니다. 오케이, 이번에는 요 녀석으로 해볼게요. 야, 니 왜 이렇게 빙시같이 움직여? 야, 너 왜 이렇게 띠구같이 움직이는 거야? 다시. 내꺼! 와, 나이스! <laughs> 와, 던지자마자. 헉! 뭐야, 너. 오, 이거. 어이구, 너 한번 씻어. 한 번 더 씻어. 응. <laughs> 여러분, 이번에는 사이즈가 더 커요. <laughs> 이야. 풀 옆에 던지자마자 물어봤어요. 오. 이야, 큰데요? 이게 뭔 일이래? <laughs> 이게 뭔 일이래?
마, 씻어. 짠! 여러분, 두 번째 빅베이트로 두 번째 녀석을 낚았습니다. 대박! 여러분, 방금 그 녀석은 지금 앞쪽에 보이는 수초에 옆에 바짝 붙여서 던지자마자 떨어지자마자 물었었어요. 우와! 제 고기 뛰었어요. 아까 뛴 놈 어디 갔노? 오케이, 노러도 한 마리 잡았으니까 다른 걸로 변경. 자, 이번에는 여러분, 이번엔 요걸로 해볼게요. 되게 예쁘게 생겼어요. 와, 여러분, 여기에 동물들이 진짜 많이 오나 봐요. 동물 발자국이 정말 많아요. 애들이 물 마시러 오는 그런 저수지인 것 같아요. 새 발자국도 있어요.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빅베이트가 쓰리 관절이랑 투 관절 세 개 나눠져 있거나 아니면 두 개 나눠져 있는 거 이렇게 있는데, 저도 오늘 처음 사용해 보니까 관절이 두 개로 나뉜 관절들은 뭔가 약간 뒤뚱뒤뚱 약간 그런 느낌으로 오는 것 같고, 관절이 세 개로 나눠진 애들은 약간 웨이브를 타면서 그런 식으로 움직이는 것 같아요. 여러분, 이거는 루어가 너무 무거워가지고 제가 캐스팅 실력을 더 키우고 난 다음에 써야겠어요. 원하는데 잘 안 날아가서. 자, 여러분, 이번에는 요 빅베이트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파란색이 인기가 없나 봐요. 여기에 좀 더 내추럴한 자연스러운 컬러로. 자, 여러분, 이번에는 약간 생긴 게 송어같이 생겼어요. 송어. 아까부터 추워서 풍덩풍덩거리는데, 씨. 여러분, 빅배를 안 먹는 건지 얘네들이 갑자기 반응이 없어진 건지 잘 모르겠어서 여기 도시락에 스틱 bait가 들어있어요. 요 stick bait로 한번 살짝 한번 간 좀 봐야겠어요. 오늘 big배만 치기로 했는데 big배 두 마리 잡았으니까 stick bait로 살짝 바꿔가지고 한번 해볼게요. 아따가! 자, stick bait 갑니다. 아, 이거 한 마리 있을 것 같은데 안 나오네. 물어라 탕탕 물어라 탕탕 물어라. 아씨.
여러분 요거 보세요. 귀엽죠? 약간 블루길 닮은 그런 느낌인데 이번엔 요 녀석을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, 여기가 수심도 낮고 많이 작고 빅베이트를 칠 수 있는 공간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오늘 빅베이트 낚시는 요까지 하고 뒤에 또 빅베이트를 칠 수 있는 그런 필드가 생기면 요 빅베이트를 꺼내가지고 딱 다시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처음 빅베이트 낚시로 두 마리 낚았으니까 됐죠 뭐. 잘했어. 자, 여러분, 오늘은 요 도시락통 가지고만 낚시를 한번 해봤어요. 빅베이트 낚시를 오늘 처음 해보는 거라 가지고 오늘 처음 해본 결과 제 생각은 캐스팅 연습 좀 많이 해야겠다는 거. 왜냐하면 이게 무게 때문에 착수음이 너무 커서 약간 뭐라 그럴까, 한두 마리 잡아내버리면 포인트가 파괴되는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. 그래서 오늘 온 저수지도 되게 작고 커버가 있는 구간도 한쪽에만 커버가 있어가지고 얘네들이 커버 밑에 다 숨어있는 느낌이었는데 몇 번 빅베이트를 던져가지고 캐스팅을 하니까 이게 풍덩풍덩 해버리니까 고기들이 약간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더 이상은 안 무는 그런 느낌? 그래도 뭔가 재밌었어요. 이렇게 큰 루어도 고기들이 이렇게 탁탁 이렇게 막 때려보니까 되게 신기하고 재밌고 그랬어요. 그래서 앞으로도 빅베이트를 사용할 만한 그런 좋은 포인트들이 나오면 주저하지 않고 사용해봐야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이 저수지는 원래 쓰레기가 별로 안 많아요. 근데 오늘 이렇게 보니까 쓰레기가 좀 많아졌더라고요. 그래서 가기 전에 쓰레기 좀 치우고 그리고 퇴근하려고 합니다. 이런 찌가 있네요. 오늘도 어김없이 플라스틱이 엄청 나올 것 같습니다. 아따, 이건 오래됐네. 에이 참, 담배꽁초 들고 가셔야죠. 이렇게 막 쓰레기를 쑤셔 놓으면 안 됩니다, 여러분. 입어, 입어라, 입어라. 이런데 샤브레. 큰 뚜껑 먹고 이렇게, 에? 에, 이렇게. 에헤, 저 밀키스, 밀키스 저거. 와, 여러분, 여기 물 잠기면 억수로 멋진 푸-, 우와. 이럴 수가. 이거는 섀도우웜 통 아닙니까? 이, 진짜 이런 거 버리시면 안 돼요. 저는 쓰레기를 주울 때 낚시 쓰레기가 진짜 안 보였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여러분, 저수지 싹 돌았는데 다 요 정도 나왔어요. 요 저수지는 그렇게 쓰레기가 많은 편이 아니거든요. 그래서 오늘 한 바퀴 싹 돌아가지고 싹 깔끔하게 정리했습니다. 근데 아, lure 봉다리가 나와가지고 좀 가슴이 아팠어요.
우리 선생님들은 절대 쓰레기 안 버리시죠? 내가 왔다 간 자리는 누가 봐도 모르게 치우고 가도록 해요. 우리 내 쓰레기는 내가 가가지. 다들 내 쓰레기는 내가 챙기도록 우리 선생님들 다 그러실 거라고 제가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그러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는 이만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퇴근!